손 꼭 잡고 지는 석양을 바라보자 이 드라마는 지금 무대에 계신 두 분의 멜로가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다정한. <laughs> 지위, 미모를 모두 갖춘 커리어 우먼 신다혜 역을 맡았고요. 미국 유학을 떠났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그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네, 왼쪽 그리고 가운데 드릴게요. 유인영 씨가 한혜진 씨와 윤상현 씨 사이에서 갈등의 중심이 되면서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가운데 기자분들께 포즈 취해 주시고요.
남편을 너무나 사랑하는 평범한 주부, 딸아이를 하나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인데 어, 항상 이 뇌종양에 대한 두려움으로 어, 살아가다가 결국엔 어, 뇌종양 판정을 받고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속에서 나 자신 그리고 내 자신의 사랑을 위해서 찾아 떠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천재 건축가 김도영 역할을 맡았는데요. 아, 젊은 시절에 잘 나가던 건축가가 아, 이제는 아, 못 나가게 되면서부터 아, 되게 힘든 생활을 하는 와중에 첫사랑인 유인영 씨가 나타나면서 제 심경의 변화를 겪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 신다혜 역할을 맡았고요. 여기 계신 김도영의 어, 젊었을 때 첫사랑이자 지금은 미국 투자회사의 네, 이사를 맡았습니다.
뇌종양에 관한 한 세계 삼 대 명의 천재 강석준 역할을 맡은 김태원입니다.
어, 사실 신다혜라는 역할만 빼고 봤을 때도 그 감정선이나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내용이 이렇게 풍부하게 전달이 되고 있어서요. 네, 어, 현장에서는 되게 재밌게 즐겁게 사랑받는 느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윤상현 씨와의 케미는 어떠신가요?
거의 촬영을 윤상현 씨하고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계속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너무 재밌으세요. 저하고는 성격도 너무 반대고, 그리고 현장에서도 계속 유쾌하고 재밌게 해주시는 분이라서요.
음.
이제 내용이 조금 무겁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거를 오빠가 현장에서 많이 이렇게 풀어주셔서 되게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외롭지 않게.
맨날 싸워요. 톰과 제리처럼 정말 인영이가 톰이고요.
<laughs> 왜요? 왜 싸우세요? 네. 네.
네, 제리 같아.
아, 윤상현 씨가 제리 역할을 또 맡고 계시는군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